봐봐, 봐봐. 나는 엄청 예쁜 동그라미야. 예뻐. 예쁜 동그라미가 신나. 웃고 있네.
음.
야. <laughs> 그 다음에 무슨 동그라미 그릴까?
음.
무슨 동그라미 그리지? 화난 동그라미 그릴까?
음.
그러면
음. 화가 나.
화가 난 동그라미 그릴까? 나 화났어! 쭈삐쭈 나 화났어! 화났어! 나 화난 동그라미 그렸지롱. 그 다음 또 무슨 동그라미 그리지?
음. 음.
나는 슬픈 동그라미 그릴래. 어, 슬퍼. 눈물이 나고 있어, 동그라미에서. 음. 그리고 슬프대.
왜 울어? 왜 울대?
동그라미가 찌그러져서 슬프대. 그 다음에 배고픈 동그라미 그려야지.
왜 찌그러?
배고픈 동그라미 유리미가 한번 그려볼래? 자, 배고픈 동그라미. 오, 배고파. 배고파. 오, 그렇게 배고픈 동그라미야? 음. 그 다음에 이번에 신난 동그라미 그려주라. 즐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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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즐거워. 어머. 오, 웃고 있네. 아, 신나, 신나. 신나, 신나.